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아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 어려워하시는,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전치사, 부사 이런 것들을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 with, with라고 하면 뭐 생각나세요? 뭐와 함께? 누구와 함께? 요거부터 사실 떠오르시죠. 그리고 요 뜻으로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I'm gonna hang out with my friends. I'm gonna study English with Gina. 이런 식으로 누구와 함께라는 뜻 말고는 막상 쓰기가 좀 어려우셨을 것 같거든요. 그렇지만 이 with를 뭐뭐와 함께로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오늘 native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또 하나의 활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유용하고 재밌는 표현이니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화이트보드로 이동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 혹시 제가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이런 표현 알고 계시나요? I'm good at something. 뭐 it으로 해볼까요? I'm good at it. 혹은 I'm bad at it. 제일 기본 문장으로 써드렸어요. 요거 무슨 뜻이죠? 그렇죠. 나는 뭐가 공부가 됐든 뭐 운동이 됐든 뭔가를 잘한다, 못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be good at, be bad at 이거 한 번씩은 다 배워보셨을 거예요. 그쵸? 여기까지는 알고 계실 건데 자, 또 이것만큼이나 원어민이 잘 쓰는 게 바로 오늘 배울 good with 그리고 bad with 이런 표현입니다. 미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법한 그런 표현이에요. 자, 우리가 good at, bad at, at을 쓰면 어떤 거에 대한 기술 같은 거, 배워서 잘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잘한다는 뜻이 돼요. 반면에 good with, bad with라고 하면 뭔가를 능숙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뭔가에 능숙한, 좀 뭔가 친숙한, 자연스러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딱히 막 기술, 뭐 언어 이런 것처럼 막 배우기보다는 뭔가 내가 자연스러운 거. 자, 이렇게 보는 것보다 예문으로 한 방에 이해시켜 드릴게요. 어, 여러분 막 그 그런 holidays, traditional holidays 이럴 때 친척 집에 가면은 가끔씩 막 어린 조카, 애기 이렇게 있죠. 그러면 좀 잘 놀아주시는 편인가요? 아이들이랑?
아이들 막 좋아서 잘 놀아주는 눈높이 맞춰서 잘 놀아주는 사람도 있고, 어, 나는 애들이랑만 있으면 너무 어색해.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말이 안 통해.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이럴 때 나는 애들을 잘 봐. 이걸 영어로 할 때요. I'm good at kids가 아니라 바로 오늘 배운 I'm good with kids 이 표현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난 애들을 잘 봐. 느낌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막 여러분 애들 보는 법이 막 인강 있고 막 Children Bible 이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기술이 아니라 내가 좀 능숙하다라고 얘기할 때 good with 이 표현을 쓰고는 합니다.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I'm good with kids. I'm good with kids. 내가 아이는 자신 있다. 애들 돌보는 거 자신 있다. 나는 인간계의 오은영 쌤이다. 이러면요. 여러분 이 표현 기억해 주세요. I'm good with kids. 세 번 갈게요. I'm with kids. I'm good with kids. 따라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요. 반대로 bad with. 요거로도 하나를 먼저 들어가고 몇 개 더 해볼게요. 반대의 뜻이겠죠. Bad with는 뭘까요? 그쵸. 뭐뭐에 뭐뭐가 능숙하지 않은 거예요. 어설픈 이런 뜻입니다. 이 bad with의 대표 문장은요. 길치 있죠. 나는 진짜 네이버 맵을 켜고도 어딜 가는지 모를 때, 구글 맵을 봐도 모르겠을 때, 길치를 표현할 때 이렇게 말해요. I'm, 그렇죠. Bad with directions. 이렇게 말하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여러분 사실 길을 못 찾는다는 거는 방향을 못 찾는다는 거죠. 방향에 능하지 않은 거죠. I'm bad with directions. 저 길치예요. 이런 뜻입니다. 세 번 할게요. I'm bad with directions. Very good. 자, 그러면요. 몇 개 더 이 각각 해당되는 표현들 알려드릴 테니까 소리 내면서 따라 적어주세요.
여러분, 가끔 영화 보면은 주인공이 계산기 하나도 안 두드리고 머리로 암산 막 하고 숫자 다 기억하고 이럴 때 있죠. 그때 나왔던 대사가 I'm good with numbers. He's good with numbers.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를 능하게 다룰 때 숫자에 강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I'm good with numbers. 자, 이 표현 외울게요. I'm good with numbers. 음흠. 만약에 여러분 내가 숫자를 잘 못 다뤄. 숫자에 약해. 이럴 때는 여기에 I'm not 하셔도 되고 I'm bad with 이렇게 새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사회성이 좋을 때, 사람들 사이에 그런 관계에 능할 때 good with 쓰겠죠? 자, 여러분 진짜 제가 예문 만들 때도 아무거나 안 하거든요. 정말 많이 쓰이는 것들로만 골라온 거기 때문에 이런 건 믿고 암기하셔도 돼요. 정말 많이 쓰일 거거든요. She's very good with people. 다시 한번 She's perfect. 잘하셨어요. 자, 그럼 반대로 어, 나는 좀 사람들이랑 있으면 불편해. 엠비티아이가 I로 시작해. 그럼 뭐라고 할까요? I'm bad. Bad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자하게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I'm not so good with people. 음? 해볼게요. I'm not so good with people. 아니면 I'm not really good with people. 이것도 좋아요. 이번엔 really 써볼까요? 이렇게 좀 완곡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저랑 공부하신 분들은 그냥 표현만 띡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좀 고급스럽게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소통을 하는 법까지 같이 가지고 가실 거예요. 자, 해볼게요. I'm not really good with people. 다시 한번. 그렇죠. 그리고요, 여러분 새 학기 되면 학교 다닐 때 생각해보면 선생님들이 이름 막 헷갈리고 그러죠. 그때 선생님들이 이름 잘못 부르고 하는 말. 아, 내가 이름을 잘 못 외워서 괜히 미안하니까 그렇게 말할 때 많잖아요. 그럴 때 I'm not good with names 하시면 돼요. 이제 여러분 직접 만들 수도 있겠죠. I'm not good with names. 나 이름에 약해. 이름 잘 못 외워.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with, 뭐뭐와 함께 라는 말은 물론 너무 많이 쓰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good with, bad with, native가 정말 입에 달고 사는 그 구문 두 개를 통해서 정말 많은 표현들을 함께 알아봤는데 여러분, 요거를 그냥 보기만 하고 멈추지 마시고 항상 소리내서 따라하면서 여러분 표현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이것도 여러분이 바꿔서 여러 가지로 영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하셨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